21세기 사도행전을 쓰며 사는 사람들, 이 시간 진행의 이상진 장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알바니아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김재진 최금희 선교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
네, 이렇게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 알바니아 오셔가지고 하셨던 일들, 그리고 알바니아에 대한 소개도 하시고 이렇게 많은 얘기를 하셨는데요. 오늘은 지난 18년 동안 사역하시면서 얼마나 힘든 일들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역에서 하시면서 있었던 애환들, 그리고 즐거웠던 일들, 또 감사한 일들, 여러 가지를 우리 시청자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최금희 선교사님부터 먼저 할까요?
네. 알바니아에 오니까 제가 가장 좋았던 거는 과일이 너무 풍성했어요. 그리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한국에서는 수박 하나가 요만하다면 알바니아는 이렇게 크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이제 시장에 갔는데 이제 수박이 먹고 싶은데 너무 덥잖아요, 이 알바니아가.
네.
그래서 그때 저희가 차가 7년 동안 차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걸어가서 수박을 사는데 수박 하나 한 덩이가 3,000원인데 이렇게 큰 거예요.
네.
그거를 들고 오는데 뭐 애환이라기보다는 즐거운 그 노동이기는 하죠. 근데 이 손이 이게 막 자국이 들어가서 이거 조금 들고 오다가 또 땅에다 내려놨다가 한 30분을 걸어오는데 땀은 삐질삐질 나는데 그 수박이 먹고 싶은 그 욕구에 그걸 많이 들고 와 가지고 집에 와서 너무 맛있게 먹었던 그 기억이, 이게 뭐 애환은 아니지만 하여튼 그런 불편하지만 또 행복했던 기억, 이런 것도 있고요.
어떤 면에서는 저희들이 재정이 이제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뭐 일정한 돈만 주면 자전거 한 대를 여기서 살 수도 있는데도 저희들이 그런 재정이 없었어요.
네.
자녀들이 학교에서 학비를 내야 되는데도 학비를 전혀 돕지 못하고 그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저 하나님께 맡기고 이런 시대였기 때문에 자전거 하나만 있었어도 수박 그런 거 뒤에다가 이렇게 좀 싣고 오면 우리가 손으로 끙끙대고 한 20-30분 안 걸어와도 되는데 그래도 물론 인간적으로 쉽지는 않았지만 그게 아주 막 힘들거나 힘들다 뭐 이걸 때문에 선교 못하겠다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어찌됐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하나하나를 그저 즐길 수 있는 마음 혹은 즐겁지 않더라도 그걸 받아들이면서 그걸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셨기 때문에 잘해 왔던 것 같은데, 제 개인적으로는 뭐 이건 누구나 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겪을 수 있는 거고 꼭 선교 현장만 겪는 건 아니지만 그 나 자신과 싸우는 작업이 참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언어를 배우는데 한 2 년간은 거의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부분이라든지 또 어떤 나 자신을 흔들어대는 관계들이 있잖아요. 또 있어 또 팀으로 일하고 있는데 어떤 뭐 잠깐이라도 의견이야 뭐 다를 수 있겠지만 그것이 어떤 근본적으로 뭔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 상태로 계속 함께 팀으로 일하는 것은 참 쉽지 않겠다라는 어떤 그런 순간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시간들은 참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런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아침에 이렇게 말씀을 묵상, 밤새 혹은 하루 전날은 뭐 끙끙대면서 막 고민하고 때로 뭐 분노하기도 하고 때로는 좌절하기도 그랬지만 아침에 다시 일어나서 말씀 앞에 나가고 말씀 앞에 나 자신을 펼치면 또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그렇게 다시 하나님의 건강한 제 자신의 그 정체성으로 돌아오도록 도와주셔서 그 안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또 하루를 시작하도 힘을 주시니까 그런 부분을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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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람들은 선교 현장이나 혹은 우리가 일반적인 삶 속에서도 얼마나 모든 것이 다 순적하게 돌아가진 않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상황을 이길 수 있는 근본적인 것은 내 자신이 아니라 말씀 속에서 거하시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결국 이길 수 있고 다시 회복될 수 있고 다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네.
예, 그 어떤 저희 앞에 살아가는 데 장애물이 왜 없겠어요. 장애물이 있지만 그 장애물을 장애물로 여기지 않는 은혜, 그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그 은혜가 그때그때마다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네. 그렇습니다.
예, 뒤에 어떤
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순간도 우리가 건강하게 혹은 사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없죠. 그런데 정말 특별히 선교 현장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순간순간마다 느껴지게 될 때 그것이 하나님께 대한 감사이면서 하나님께 대한 우리가 찬양을 해야 할 이유이기도 하겠습니다. 네.
제 경우 특히 인제 어려웠던 부분 중에 하나가 수출입은행을 그만두고 나왔기 때문에 이제 자녀들을 제가 직장에 있었다면 대학 졸업할 때까지 다 100% 학비가 나오는데 그만두고 나와 버렸기 때문에 그게 안 되잖아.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돈은 없으니까 아이들을 학비를 전혀 지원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도 어떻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게 인제 그 허드나이 부분이죠. 저희가 부모로서 너무 안타까웠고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근데 하나님께만 매달렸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띄운 건데 쉽게 말하면.
네. 네.
근데 저희들이 그것 때문에 이렇게 힘든 요소, 제가 그럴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일에 어떻게 개입하시는지를 경험하는 놀라운 일이 많았습니다.
음. 그
예를 들어서 런던에서 저희들이 월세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뭐 그 당시 뭐 후원이 별로 있었던 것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제가 도대체 뭐 월세를 낼 수가 없어서 주인에게 월세를 못 냅니다.
음.
다시 뭐 집을 나가야 된다는 이야기였고 그렇다면 이제 도로 밖에 나가서 자야 된다는 이야기죠.
음. 네.
그런데 어쨌든 그 하나님께만 맡기고 뛰었는데 예상치 않은 길로, 정말 이건 사람들에게 말한 적도 없고 하나님과 우리 가족밖에는 모르는데 하나님 내가 너를 보냈고 너의 인생을 책임지고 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도록 그런 길로 어마어마한 큰 재정을 보내주시기로 하셨고 또 아이들이 고등학교를 다니는 기간 동안 알바니아에서 다닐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학교를 다니고 학비를 냈어야 되는데 저희들이 정말 1 달러도 못 보냈어요.
네. 음.
그것도 뭐 학비가 들어오면 뭐 다니는 거고 안 들어오면 이제 중단해야 되는 상황인데도 이 하나님께서는 띄웠는데 저희들 학비를 냅니다 말해 본 적도 없고 학비를 못 내고 있습니다 말해 본 적도 없는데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렇게 이끄는 걸 보면서 아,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알고 계시고 부른 자들에 대해서 필요를 책임지는 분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되니까 이 부분은 오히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의 미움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삶에 깊이 개입하시는 위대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오히려 경험하는, 어려움이 오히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경험하는 그런 계기가 됐죠.
음. 네. 네. 네, 그렇죠.
네.
아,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심에 따라서 우리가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미 그 순간부터 우리의 미래의 모든 인생을 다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직 모르는 것은 우리 자신이 아직 불확실하기 때문에 몰라서 때로는 불평도 하긴 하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다 공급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 알바니아에서도 많이 체험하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인제 뭐 이렇게 뭐 가지고 이렇게 사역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저 보내주신 사람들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데 저희들이 뭐 후원 교회나 개인들이 뭐 정말 극소수였죠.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만남의 계기를 통해서 후원하는 교회도 연결시켜 주시고 그래서 또 그런 단기 팀이 알바니아 와 가지고 뭐 봉사를 하고 해 주니까 저희 교회 다니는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음.
여름에 한국에서나 뭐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와서 단기 팀들이 뭐 여름 성경학교 해 주고 뭐 미니 올림픽도 하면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비록 부모들이 무슬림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교회 가는 걸 너무 좋아하고 가면 배우기도 하고 항상 뭔가 좋으니까 부모들이 보내줘요.
음.
아, 나 집에 가정 방문을 제일 많이 하는데 가정 방문, 그래 나 무슬림이야. 그런데도 자녀들이 교회 모임에 가는 것을 보내주고 또 그러다가 자기들이 또 교회를 오기도 하고 말씀을 듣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전혀 하나님에서 모르는 사람들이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집안 뜰에 있는데 환상이 나타난 거 예수님이.
네. 네.
머리가 없는 한 분이 나타나 가지고 "네가 참 가난하고 고생이 많은데 내가 너의 길을 앞으로 인도해 주겠다."
음.
그리고 그 환상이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한 2주 있다 우리 교회 한 분이 그분을 전도를 해 가지고 교회에 오게 되고 와서 성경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분이 예수님이었고 또 우리 성도 가운데 무슬림 백그라운드였는데 아이가 하도 좋아하니까 토요일 날 유초등부 모임에 와서 엄마는 뒷좌석에 앉아만 있다가 그다음에 이분이 점점 하나님을 알게 되고 세례를 받게 되고 교회에 아주 충성스러운 사람이 되고 또 어느 날 상당히 재정적으로 힘들고 지쳐 있는데 또 예수님이 환상으로 자기 옆에 다 나타나셔 가지고 위로해 주고 그러니까 저희들이 하는 일이라 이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각 삶들 아직 예수를 믿지 않았던 그 당시 무슬림들에게도 찾아오셔 가지고 하나님이 이 일에 끄셔 가지고 그냥 성도들이 막 직장에서 자기 공장에서 전도하고 그냥 자기 친척들 데리고 이래 가지고 우리 교회 지금 성도들이 이렇게 늘어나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희들이 뭐 할 물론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물론 최선을 다하지만 저희들이 볼 때 이것 때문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는데 저희들이 전혀 알지 못하는 한국 교회들 또는 한 사람들을 단기팀으로 오게 하고 그들이 막 연결해서 이를 위해서 막 기도하고 때문에 단기팀 와서 봉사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 부부는 여기에서 맡겨진 일 별거 아니죠.
음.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 안에 개입하셔서 일해 가신 그야말로 선교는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일이구나.
네.
그러니까 내가 능력이 없다 하더라도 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많지 않아도 그냥 보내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해 나가고 하루에 맡겨진 일을 내가 성실하게 하면 이 일은 하나님의 하는구나.
음. 네.
그걸 배우게 돼 있죠.
제가 말씀을 들으니까 사도행전에서 나타난 그 역사를 우리가 다시 상기하게 되는데요. 교회가 교회의 성장과 부흥은 물론 이제 말씀을 잘 전하는 것도 중요하고 하지만 우리가 최대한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시행하게 될 때 교회의 부흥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면요, 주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 사람이 점점 왕성해 갔다, 그 말이 있거든요. 그 말씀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바로 이곳 시코트라, 알바니아 시코트라 사역하고 계시는 김재진 선교사님과 최금희 선교사님에게도 동일하게 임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지금 사도행전을 읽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만 좀.
네.
제가 또 그 이제 우리가 지금 젖소 프로젝트 하고 있는데 얼마나 성도 와서 젖소가 지금 못 일어나고 있다고 기도를 해달라는 거예요.
네.
그 기도했죠. 2주 후에 또 왔어요. 아직도 못 일어난대요.
네.
또 기도했어요. 근데 결국 소가 죽어버린 거예요.
네.
너무 슬퍼하고 그 자매는 정말 결혼도 안 하고 치매인 엄마를 돌보느라고 혼자 그냥 나이 40~50이 다 됐는데 그 너무 속상해서 이제 기도하고 있는데 어떤 한 목사님이 생각이 나서 그분이 제가 알바니아 선교 들어온다니까 자기가 아프리카에 뭐 가축 보내기를 하는 거 혹시 저에게 하겠냐고 물으셨을 때 그 당시에 우리가 교회가 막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아직 우리가 그런 상황 아니다고 했었는데 마치 그분이 생각이 나서 카톡을 드렸더니 답이 왔는데 지금 그 사역을 못 한대요, 후원을.
네. 네.
그런데 나중에 다시 카톡이 와가지고 그런 소 한 마리 얼마나 되냐고 물어왔어요. 그 금액을 알려줬더니 얼마 후에 돈을 보내오시고 그래서 그 소를 그 자매 한 마리를 사줬죠.
네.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 자매는 소를 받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 소가 한 마리 시작되다 보니 그다음 두 마리, 세 마리 어떤 분들이 후원을 하겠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소를 사주면 그 사람이 키우면서 소가 생산한 우유나 이런 것들 자기가 쓰는 거죠.
네. 그렇죠.
그다음에 또 새끼를 낳고 우유를 낳을 수 있는 암소 새끼가 나면 그걸 좀 키워서 우리에게 주면 주는 시점에 이 소의 주인은 이 사람에게 넘어가고 우리는 이 또 소를 다른 성도에게 주어서 가난한 성도들이 소를 가지고 자입해 한국에도 옛날에 소 한 마리면 아이들 대학 졸업시킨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비록 우리가 성도들이 가난하지만 이런 기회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축복이 흘러가도록 한국과 협력하는 기회도 주셨습니다.
개 한 네. 네. 자, 이 시간을 통해서 소 한 마리 얼마면 살 수 있습니까?
지금은 많이 올랐어.
빨리 올랐죠. 지금 거의 한 300만 원 갖고.
와, 300만 원. 예. 300 여러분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소 한 마리 사는데 300만 원 같으면 예, 3,000불 정도 되는 그 액수가 있으면 정말 이 지역에 있는 한 가정을 완전히 살리는 거죠. 네.
자립시키는.
자립시키는.
그래서 현재 그런 한국교회 도움으로 현재 13마리 젖소가 나갔고요.
네네.
또 자전거 비가 오면 웅덩이가 되기 때문에 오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자전거를 주기 시작했는데 그게 지금 80개 이상의 자전거가 일단 성도들에게 나왔어요. 하나님이 다 이에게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없는 무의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연결시켜 주셨고 그 하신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하셨다, 그러시 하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 벌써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 마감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음 한 번 더 만나서 우리 선교사님의 지금까지 했던 모든 것을 종합해서 앞으로의 미션의 비전 우리 성도들에게 한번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